지방소멸, 서울쏠림 현상으로 지방권 청년들이 대거 이탈하고 서울 및 수도권으로 몰리고 있다. 이에 따라 입결이 쭉쭉 하락하고 있는 지거국. 과거 국숭세단급이었던 부산대, 경북대가 이제는 건동홍 아래라는 의견으로 논쟁이 있는데 현재 메이저학과 입결 기준으로 정확한 위치와 지금 인서울 하위권과 지거국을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현실적으로 장단점을 알려주겠다. 이십 대 초반, 남들에게 보여지는 게 중요한 시기이고 화려한 서울 라이프의 환상이 많을 거다. 하지만 이것만 보고 대학에 가는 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으니 일단은 현실적으로 장단점을 따져보고 선택해야 한다. 대학을 놀러가는 건 아니니까. 가감없는 현실 파악을 위해 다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린다. 요즘 청년들은 인서울 광명상가 라인과 지거국에 같이 붙으면 부산, 경북대도 버릴지 고민한다는데 최상위권 지거국마저 위상이 많이 낮아졌다. 앞으로도 서울 쏠림 현상은 점점 심화될 거고 지방대가 벚꽃 피는 순서로 통폐합되고 있는 걸 보면 지거국을 선택하려다가도 충분히 망설여질 듯하다. 지거국 중 서울대 제외 탑급인 부산대, 경북대도 정원 미달로 난리인데 학과별 정시 입결을 먼저 살펴보자. 이천이십사 지거국 입결 순위, 의치한 사범 제외 평균 백분율 상위 세 개 학과 기준 부산대의 입결을 보면 공학계열에서 백분위 팔십 점 후반대였다. 경북대도 마찬가지로 공학계열에서 비슷한 입결을 보여줬는데 전자공학부 모바일 공학 전공은 입결이 스카이급이다. 왜냐면 이 학과는 삼성과 계약학과로 입학하는 순간 삼성 취업이 백 퍼센트다. 게다가 등록금 전액 장학금을 준다. 여기에 비교해서 국민대 입결은 예체능계가 가장 상위권이었으며 그 뒤를 자연계와 인문계가 고르게 따랐다. 입결을 보면 자연계열은 부산, 경북도, 인서울, 국민대에 뒤지지 않는다. 하지만 인문계열은 인서울과 지거국의 점수 차이가 매우 크다. 인문계열은 학교 레벨이 전부기 때문에 무조건 인서울대학이 유리하고 자연계열은 학교보다는 아웃풋이 좋은 학과 중심으로 고르는 게 현명하다. 실제 해당 학교를 다 다녀본 학생 피셜, 공대는 전통적으로 공대가 강한 학교나 대학에서 밀어주는 메인학과 아니면 지거국을 추천했다. 세계적인 교육 질서로 제대로 공부할 수 있다고 한다. 본격적으로 지거국의 장점을 파보자. 지거국은 대기업, 공기업 아웃풋이 매우 좋은 학교이다. 비슷한 입결의 인서울 대학에 비하면 공기업, 대기업, 중견기업 취업에 있어서 확실한 이점이 있다. 지거국 가야 하는 이유로 중요한 일 순위다. 바로 지역 할당제이다. 지방에 위치한 공기업, 공공기관에서는 해당 지역 대학 출신 학생을 삼십 퍼센트 이상 뽑아야 한다는 정책인데 해당 지역에서는 당연히 지거국이 가장 좋은 학벌이라 공기업 가려면 확실히 유리하다. 지거국 출신이면 지역 할당제에 지방대 가산점 먹고 들어가는 거다. 실제로 지거국 대학 출신들이 공기업 취업한 현황을 보면 지거국이 지방에서 일 등이라 지역 할당제 대부분을 다 먹었다. 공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에서도 부산대, 경북대 출신이면 유리한데 인사 담당자가 선호하는 대학 십일 위권에 위치하고 있다. 인사 담당자의 인식 속 부산대, 경북대는 많은 국회의원, 대기업 임원을 배출한 명문대학이다. 사실 이 정도 선호권에 든다면 학교 레벨 차이에 대한 걱정은 접어둬도 되는 수준인 거다. 공대 쪽은 공모전이나 대외활동, 인턴보다는 전공 공부, 전공 자격증 취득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인서울 메리트가 크지 않다. 대기업에서 recruiting 오는 부산대, 경북대가 인서울 하위권 라인보다 대기업 취업에 더 유리하다는 거다. 즉 공기업과 대기업 취업의 뜻이 있다면 지거국은 괜찮은 선택이 될 것이다. 게다가 지거국은 국립대학 중 국가에서 가장 밀어주는 대학이라 저렴한 학비는 기본에 더 많은 지원금을 받고 있다. 즉 교환학생, 유학, 기숙사, 지역인재, 아웃풋, 교수진, 대학 논문 실적, 해외 평판 등 일반 사립대학보다도 교육 환경이 잘 갖춰져 있다는 거다.
특히 같은 지역 지방 사립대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저렴한 등록금과 높은 교육 수준 체계를 가지고 있다. 저렴한 상권과 저렴한 주거비는 덤, 지방에서의 어른들 인식이 매우 좋아 과외 알바 구하기도 좋다. 금전적인 부분이 우선순위라면 닥 지거국이다. 하지만 요즘은 학자금 대출이 전액 가능하니 돈만 보고 하향 지원하는 건 비추. 지방대가 계속해서 통폐합을 하고 있다. 하지만 흡수되는 것만 봐도 더 상위권 대학, 더 좋은 대학 이름을 따서 흡수된다. 즉 지거국은 그 지역 가장 좋은 학교라 다른 학교 이름으로 바뀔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것. 애초에 지거국을 없애면 그 지역은 소멸되는 것이라서 청년 인구 감소로 대학 체계가 바뀌어도 정부 차원에서 지거국은 유지시킬 거다. 지거국의 장점 중 하나가 학과가 다양하다는 점인데 서울대 제외 아홉 개의 지거국의 평균 학과수는 팔십 점 삼 개로 서울권 대학의 평균 모집 단위수 삼십구 점 구 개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다. 근데 이제는 장점으로 보기 어렵다. 입결과 충원율을 보면 문과 계열이 처참하다. 이대로라면 미충원율이 높아 폐과될 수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앞서 언급한 지역 할당제, 문과는 혜택조차 못 받는다. 지역 할당제는 그 지역에 기업이 있어야 하는데 문과 계열 일자리 자체가 다 서울에 몰려있다. 즉 지방에 문과 일자리가 없어서 지역 인재 전형으로 지원할 회사도 없다는 거다. 안 그래도 좁은 취업문, 지방 출신이 서울 가서 인서울 학생들과 겨루면 더 힘든 싸움이다. 취업뿐만 아니라 문과는 대외 활동 및 공모전 참여를 통해 스펙을 쌓는데 이런 활동들은 모두 서울에 있다. 문화적인 인프라는 서울과 지방의 격차가 갈수록 벌어지고 있어서 대학생활하면서 경험할 수 있는 폭이 차이가 많이 난다. 즉 진짜 경쟁력 있는 스펙을 쌓으려면 기회가 열려있는 서울의 터를 잡아야 한다. 사실상 문과는 대학이 전부다. 문과라면 어떻게든 열심히 해서 인서울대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정리하자면 인문계라면 닥 인서울, 이공계는 애매한 인서울대학 갈 바에는 지역 할당제를 통한 공기업 취업이나 대기업 취업을 위해 지거국 탑대학을 노리는 게 바람직할 것이다. 하지만 이 많은 장점을 뒤로하고 지거국을 선택하면 서울 인프라는 포기해야 한다. 그렇다면 당신의 선택은?